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3장 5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토요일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님 전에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구원 이야기를 가만히 보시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은 부르심에 순종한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구원이 개인 한 사람에게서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총은 한 사람을 살리고 한 가정을 살리고 한 민족을 살리며 마침내 온 세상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출애굽기의 시작 부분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오랜 세월 동안 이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의 노예가 되어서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상황은 점점 더 나빠져 가고 있었고 희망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 이 구원을 호소하는 백성의 외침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을 위한 구원 계획을 철저하게 실행하고 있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부르짖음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 고통도 가만히 보면 궁극적으로는 구원을 이루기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합력하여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도 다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고통이 없을 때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과 멀어져 있죠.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면 애굽에서 살 때 고통이 없을 때는 그 애굽의 문화가 하나님을 섬기는 문화가 아닙니다. 거기는 다 우상숭배하는 문화인데 고통이 없을 때는 그렇게 하나님 찾으려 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 하지도 않고 애굽에서 빠져나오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전혀 하지 않은 채 거기서 그냥 그렇게 사는데, 고통이 생기고 애굽의 핍박과 이 고된 노동이 생기게 되니까, 그래서 고통이 생기게 되니까 비로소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통도 다 선하게 사용하시죠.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한 사람을 찾으시고 그 사람을 통해 마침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연약해서 자꾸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엉뚱한 길 걸어가려고 하는 우리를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기 위해서 먼저 모세를 부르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구원의 통로로 쓰실 사람을 찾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야만 하는 걸까요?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본문 2장 23절부터 25절 말씀인데 23절부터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모세가 미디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철저한 훈련을 받는 동안에 모세를 죽이려던 애굽 왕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고난은 더 무거워졌죠.
이스라엘은 그 고된 노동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우신 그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를 단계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고 하나님이 저렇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보시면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이 들으시고 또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사 또 하나님이 돌보셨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본문 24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들과 맺으신 그 언약의 실현이었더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신실하신 그 약속을 마침내 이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시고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역사적인 현장에 함께 동참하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적을 보여주시면서까지 우리를 막 설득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3장 2절 말씀인데 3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예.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독특하죠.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돌보던 모세는요, 어느 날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아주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나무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떨기나무에 불이 붙는 조건은요, 이것은 건조하고 몹시 뜨거운 사막 기후에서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로 별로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떨기나무가 막 엄청 건조해 있고 거기서 휘발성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뜨거운 사막 기후에서는 갑자기 확 불이 붙어서 순식간에 호로록 하고 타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죠.
그런데 이상한 게 뭡니까? 불이 붙었는데도 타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것. 이 불이 사라지지 않는 게 그게 이상한 겁니다. 물론 여러분, 그 불꽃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그 불꽃은 누구의 불꽃입니까? 하나님의 불꽃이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는 게 너무 이상해서 이상한 광경에 이끌려서 그 떨기나무에 점점 더 가까이 가게 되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꺼지지 않는 불꽃의 이적을 통하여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한계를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까지도 다 만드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때로는 자연의 법칙이나 인간의 상식과 계산을 훨씬 뛰어넘어서 우리를 설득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더라는 것이죠. 때로는 그렇게 우리를 설득하십니다. 왜 그렇게 설득하시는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경험하게 된 사람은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이 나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확 바뀌어지게 된 이유가 뭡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으로 우리를 설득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다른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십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연약한 그 사람을 왜 설득합니까? 막 그냥 우격다짐으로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한낱 연약한 사람을 설득하냐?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로구나. 그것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일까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서 하나님께 설득당한 사람이 최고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사랑의 하나님께 설득당하심으로 말미암아 더욱 존귀하게 쓰임을 받으며 가장 복된 길로 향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저도 설득당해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설득당해서. 셋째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본문 4절과 5절 말씀인데 본문 4절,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떨기나무에 가까이 오는 모세를 급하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중요한 것은 그 땅이 원래 거룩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모세를 부르셨고 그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야, 방법을 열어주신 거예요. 거룩하지 못한 모세가, 연약하고 부족한 모세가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방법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시고 열어주신 방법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모세에게는 신을 벗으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완벽해서 우리를 선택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여전히 흠이 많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먼저 마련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방법에 의지해서 나에게 가까이 나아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부르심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겸손히 엎드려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을 받는 거룩한 도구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낮추는 겸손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을 겸손하게 따르심으로 거룩한 생명의 도구로 존귀하게 쓰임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 언약을 기억하시며 반드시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크고 작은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세를 부르셨듯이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심을 믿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 십자가를 의지함으로 언제든지 우리 주님이 부르실 때 제가 여기 있나이다 응답하는 겸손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토요일이오니 희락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기대하며 준비하는 마음을 주셔서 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더해 주시고 한 주간의 분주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두는 가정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주께서 친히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파하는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의 은혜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셔서 몸과 마음이 강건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희락에 속한 모든 성도가 자기 힘과 방법이 아니라 더욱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 앞으로 감사로 서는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자기 만족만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한 사람을 살리고 한 가정을 살리고 이웃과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일에 기쁨으로 쓰임받는 주님의 거룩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